요 데이터에서 맨 마지막 거를 알아내는 방법이 없을까? 근데 이 마지막이 여기다 계속 데이터를 추가할 수 있단 말이야. 추가할 때마다 마지막이 바뀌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뭔가를 해가지고 뭔가를 해서 이 함수가 있다고 치고 여기다가 이걸 주면은 결과가 이 마지막 게 나타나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지. 이렇게 OFFSET 함수를 써서 이것이 이것에 1 행방향으로 하나 이동하고 그 다음에 열방향은 0 이렇게 하면은 여기 바로 요 밑에 게 M이 나타나고 가게 되면 요 H 또 이렇게 쭉 쭉 이렇게 해서 하여튼 이렇게 몇 번을 반복을 하는 거잖아. 이렇게 여기서 OFFSET 쓰고 OFFSET 쓰고 OFFSET 쓰고 offset을 계속 쓰는 거야. OFFSET 함수를 계속 썼어. 이렇게. 그래가지고 최종 여기 P가 나온 거 아니야. 그지? 요걸 찾아낸다. 여기에다가 뭐 X라고 넣게 되면은 여기 또 X로 바뀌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자동화를 시키고 싶은데 그런 방법이 뭐 없나? 그러면 결국은 offset이라는 함수를 반복해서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반복해서, 그지? 이렇게 반복해서, 그지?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한번 해볼까? LAMBDA 함수를 사용해가지고 전달하는 것은 x라고 매개 변수를 x라고 받았다 치자고. 이제 뭐 이걸 전달하면 되지, 첫 번째 거. 그리고 여기서 따지는 거지. If offset x에서 여기 매개 변수 받은 게 x란 말이야. X에서 한 행 밑으로 이동해서 그 다음에 열 방향은 이동 안 하고 0으로 하고 요것이 이렇게 내려가서 보니까 이게 빈 문자야. 아, 빈 문자가 아니야. 빈 문자가 아니야? 그러면 또 내려가야 되잖아. 이걸 또 해야 되잖아. 그지? 또 실행을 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나? 이걸 다시 불러. 이 함수. 이걸 다시 부를 수가 있어? 그걸 재귀용법이라고 그러는데 이전에 했었는데 다 잊어먹었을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해보자고. 그럼 여기다가 my function이라고 해가지고 사용자 정의 함수 myfunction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걸 전달하는 거지. 요거 만약에 바로 밑에가 문자가 있어. 그러면은 여기다가 OFFSET x 1 0 이렇게 하면은 myfunction이라는 것을 다시 부르는 거란 말이야. 여기에다가 myfunction이라는 이름을 지어주면 되는 거지. 그래 여기서 그렇게 하고 if 함수로 따져가지고 근데 여기 이 바로 밑에가 문자가 있는 게 아니고 문자가 없어. 그러면 그냥 x를 최종 결과로 준다 하는 얘기지. 이렇게. 그리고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요거를 그대로 카피해 가지고 그대로 카피해서 여기 my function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잖아. 요거를 사용을 하는 거야, 이제. 요거 이렇게 헛따옴표 찍어서 그냥 살려놔두고 그 다음에 formula에 가서 name manager 이름 관리 new 해가지고 여기다 지금 수식 작성했던 걸 여기다 붙여넣어주고 그리고 여기 my function이라 그랬잖아. my function을 부르면 된다 이거야. 여기에서 이걸 지워버리고 이 수식의 이름을 my function이라고 한다. 이렇게 my function. 그지? 이렇게 이걸 부르면 이게 계속 진행이 되는 거야. 오케이. 아, 여기 괄호가 하나 빠졌구나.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오케이, close. 그럼 여기에서 이걸 지워버리자고. 여기다가 my function, my function 이제 나타나지? my function 이렇게 하고 이걸 전달한다. 그러면 이 밑에가 몇 개가 있든 쭉 끝까지 내려가 가지고 마지막 문자를 찾는 거지. 이렇게 그 x를 찾았다. X, x지? 그리고 이거 지워버려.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지워버리면 그러면 마지막 문자가 n이지. n이 됐지. 어? 그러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z라 그러면 또 z가 되고. 이거 편리한데? 그지? 오.
500이라고 쓰면은 요 500이 되네. 예? 마지막 여기 그리고 1000이라고 하면은 1000이 되고 마지막 최근 데이터가 여기 나타나는 거지. 응? 그래서 엑셀이라고 그러면 또 엑셀이 되는 거고. 마지막 게 나타나네. 마지막 게. 오, 편리하네. 그지? 조금 아까 붙여넣었을 때 에러가 났었지? 여기 my function에서 offset하고 여기 괄호가 하나 빠져서 그래. 여기 괄호 이렇게 쳐줘야지. 이렇게 됐던 거야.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돼가지고 이것이 바로 이 수식 자체가 이름이 바로 my function이 됐던 거지. 이름을 지어줬잖아. my function이라고. 그지? 그러니까 my function을 여기서 최초로 여기에서 불러가지고 여기서 딱 불렀단 말이야. 딱 불렀어. 불러가지고 딱 들어가서 LAMBDA에다 이게 첫 번째 매개 변수 x가 바로 그거지. 들어가가지고 딱 들어가가지고 x를 이제 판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X 바로 밑에가 빈 문자야? 문자가 있어? 물어봐야지. 빈 문자가 아니고 문자가 있으면은 다시 또 이걸 부르는 거지. My function. 이 my function이 결국 이걸 또 부르는 거야. 이렇게 불러서 또 진행하고 또 조건 따져가지고 또 아직 문자가 또 있네? 또 해야 되겠어? 하고 또 my function을 또 부르는 거고. 이렇게 반복해서 부르는 거야. 끝까지. 응? 계속 불러가지고 마지막을 찾아내는 거지. 이름 상자에다가 이름을 지어가지고 사용을 하면 불편할 것 같으니까 let 함수 속에다 어떻게 하면 안 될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요걸 카피를 하자고. 요거 LAMBDA 부분 이렇게 let 함수를 사용을 해서 Alt Enter. 그래가지고 my start를 하나 줄까? Start. Start는 바로 여기다 이거지. 요걸 줬다. 그래가지고 마지막 문자를 찾고 싶다 하는 얘기잖아. 콤마 치고 Alt Enter에서 요거를 my function이라고 하자고. My fun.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Control V 카피했던 걸 여기다 붙여놓고 그리고 콤마 치고 Alt Enter 해가지고 last가 마지막 문자를 찾은 것이 my fun을 호출해서 이렇게 내 이름 상자에 있는 그 사용자 정의 함수를 부르듯이 이렇게 부른다. 요 지금 수식 요 함수가 요 myfun에 담겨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괄호 열고 요거 start를 여기다 전달해 준다.
이렇게. 그러고 여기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x를 받아가지고 조건을 따져가지고 빈문자가 아니야. 그래서 또 이걸 또 활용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요거 my phone 요걸 부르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단 말이지. 이거는 요 이름 상자에다가 넣고서 부를 때 사용을 했던 이름이니까 요거를 요 my phone 이게 될까? 생각을 해봐. 요거 이렇게 불렀어. 이렇게 자기가 자기를 부른 거야. 이게 될까? 하여튼 여기서 let 함수에서 콤마 찍고 R20에서 last가 이거 같이 이게 나오면 되는데 안 나오지? 안 나와. 이건 안 되는 걸 보는 거야 지금. 엔터 하면은 name 이게 뭘 의미하는 거야 하는 거지 지금. 얘가 my phone을 불렀잖아. 이걸 부르잖아. 이걸 호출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여기 my phone이라는 이름에다 이렇게 수식을 쭉 작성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작성하고 있는데 얘가 이게 지금 완성이 안 됐잖아. 이게 이 my phone이 완성이 안 됐는데 여기서 지금 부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름이 야, my phone이라는 게 없어. 응? 없어 하고 여기서 이름이 뭐야? 대체 뭘 부른 거야? 하고 이게 question이 딱 에러가 떨어졌잖아. 이것이 자기를 이 수식을 갖고 있는 이름 이걸 호출할 수가 없는 거지 여기서. 이게 완성이 안 됐으니까. 이게 완성이 안 됐잖아. 지금 쭉 작성이 이렇게 수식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잖아. My phone이 여기서 이게 여기까지 다 돼야 이게 완성이 되는 건데 여기서 중간에서 이걸 불렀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에러가 난 거야. 그럼 방법이 없나? 못하나? 그럼 let 함수 속에서는? 그지? Let 함수 속에서 못하나? 요걸 알게 되면은 수식에 있어서 마스터가 되는 거야. 이 이름을 사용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여기다 매개 변수를 지금 요 start를 요거 하나만 전달했잖아. 여기다가 자기를 호출하는 매개 변수를 쓰는 거야. this라고 하자고. 뭐 아무 이름이나 괜찮아. this. This가 바로 이걸 호출할 수 있는 역할을 해줘. 그래서 여기서 매개 변수가 지금 두 개 생겼잖아. this하고 x하고, 그지? 여기서 그럼 my phone을 부를 때 이렇게 부르지 말고 my phone을 부르는 게 아니고 this로 부르는 거야. this. 아, this. 요거를 부른단 말이지. this. 그리고 여기에서 매개 변수를 여기서 또 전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this를 또 전달해야지. 매개 변수 개수는 같아야 되니까. 그지? this 요거 매개 변수 요거 요 this하고 여기 x하고 전달했으니까 여기 x에 해당되는 게 바로 요걸 전달하는 거지. 아, 요렇게. 그러니까 매개 변수가 요 자기를 호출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매개 변수가 되는 거지, 이게. 그럼 여기서 부를 때는 myPhone을 부르는데, myPhone을 불러. 여기서는 이걸 부르면 돼. 여기서는 이걸 사용하면 되지. 근데 매개 변수를 이걸 또 이거 여기 지금 매개 변수를 지금 당초에 하나 전달했잖아. 근데 요거 매개 변수 하나 더 전달해야 된단 말이야. 요거에 대해 해당되는 것이 바로 myPhone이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엔터 치면은 됐지? 아, 요렇게. 아, 됐네, 됐어, 됐어. 그럼 Q라고 마지막에도 넣으면 Q. 오, 되네. 아, 재귀용법의 이 함수도 let 함수 속에서 사용을 할 수 있구나. 이름 상자에다가 하지 않아도. 오케이, 오케이. 요거만 지키면 돼. 요 안에 매개 변수 하나가 자기를 호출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놈이 하나 들어가 있으면 된다 이거지. 이걸 this라고 안 하고 그냥 뭐 me라고 해도 돼. me. 뭐 적당하게 이름, 응? 자기를 부른다는 의미에서 me. 이것도 me. 이렇게 바꿔. 마찬가지야. 이것도 my phone, my phone. 이건 똑같고 my phone, my phone. 오케이. 여기 처음 호출할 때만 이걸 사용을 하는 거지. 이거. 그리고 이 안에서 자기를 호출할 때는 me를 사용을 한다. 이거지. Me. 그래서 여기에서도 매개 변수를 두 개 전달해야 되니까 요거 자기 이름을 한 번 더 써주는 거지. 요 myPhone이 요 me하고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니까. 외부에서 부를 때는 이렇게 오케이, 엔터. 됐지? 됐네, 됐어. myPhone을 불렀잖아. 최초 부를 때. myPhone을 부르면서 myPhone이라는 함수를 내가 또 여기 매개 변수를 전달해 주는 거지. myPhone이라는 사용자 정의 함수를 여기다 전달해 주는 거지. 그걸 사용을 해라. 아, 그래가지고 받아가지고 이걸 me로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그 함수를 그대로 사용하는 거지. 계속 그 함수를, 이 myPhone 함수를 이 안에서는 여기에서 이걸 부를 수가 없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때 시동을 탁 걸을 때 여기다가 이 myPhone 함수를 매개 변수를 전달해서 주면서 네가 앞으로 필요하면 이걸 계속 사용을 해라 하고 이야기한 거나 마찬가지지. 그지? 다른 방법으로도 할 수 있는 방법이 많겠지만 이 재귀용법이라는 것은 엑셀 수식을 하면서 반드시 감각을 익히고 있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예요. 그 다음 파일에서도 얘기를 하자고. 여기까지.